한국은 다이어리 그러면 다 연간 다이어리를 쓰잖아요.
네. 연간이죠, 연간. 예.
여러분들 다 경험하시지 않으세요? 일월 중순까지 쓰고 안 써요. 일 년 내내. 기록을 하는 그 행위가 재밌어요. 그 힘을 줄 때 그 힘 주는 키워드를 메모하고 기록하자는 거예요. 그 기록을 할 때는 남긴다기보다는 자기 마음이 고스란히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게 기록의 원래 출발이죠.
아.
따라서
명지대 김익한 명예교수님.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어떻게 우연히 교수님 영상이 떠가지고 봤거든요.
네. 음, 알고리즘에 감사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평소에 예. <laughs> 제가 되게 이제 고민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음. 저도 나름 이제 책을 열심히 읽는데, 아니 왜 읽고 나면 책 내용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그런 고민을 하고 있던 터에 아니 교수님 영상이 딱 떠가지고 예, 신기했습니다. 그 알고리즘이. 그래서 오늘 어렵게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약간 조금 기록에 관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독서를 하고 생활을 할 수 있을지를 좀 조언을 구하고자 하는데, 교수님은 책 다 읽으시면 기억에 남으십니까?
네. 아, 이거 어려운 질문이네요. 저는 사실은요, 어, 책 한 권 통째로 외우는 방법, 이런 거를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전수해드리고 싶어요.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책을 한 권 읽으면 통째로 오 분이나 십 분 내로 그 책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너무 대단치 않은 능력이에요.
우와. 네네네.
이거는 반복해서 하시면 당연히 우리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예? 아니, 가끔 이제 뭐 그 명문대 막 뭐 일 등, 이 등으로 들어간 친구들이 책 한 권 뭐 몇 권을 통째로 외웠다, 아니면 사전 한 권을 씹어 먹었다, 이런 이야기들은 하는데 책 한 권을 통째로 외운다라는 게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고요?
네. 결국은 이제 기록, 그러니까 메모하고 기록하고 그걸 되뇌이면서 말해보고 하는 것을 어떻게 반복하느냐 속에 답이 숨어 있는데요.
예. 네.
제가 차근차근 하나씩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예.
이거는 사례들이 꽤 있어요.
어, 예. 아, 그래요?
우리 지금 제 영상을 편집하고 있는 우리 유피디라고 계신데, 어, 맞아요.
예, 저 같이 오신 분.
어, 저기서 지금 기다리고 계시죠?
그분이 간증하는 겁니까?
네, 간증이 가능하죠.
<laughs>
왜냐하면 그렇게 책을 많이 읽었던 분은 아니시고요.
네네네.
어, 대학 졸업할 때까지 축구 선수셨어요. 프로 직전까지 가신.
오, 오.
그런데 지금은 한 달에 한 열 권 정도, 열 권 맞죠?
예?
어, 한 달에 열 권 정도의 책을 읽어 제치시는.
아, 약간 그 종교 집단 느낌 나는데요?
<laughs>
아, <laughs> 농담이고요.
네, 그래서 하여튼 좀 차근차근 우리가 방법을 좀 서로 공유를 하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좀 실행해 봤으면 좋겠어요.
예.
한국 사회가 스웨덴처럼 책을 좀 적극적으로 읽는 사회가 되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서.
와. 오. 그러니까 그 스웨덴 독서법 말씀하시는 거를 들었는데 잠시 후에 그건 좀 여쭤볼게요.
<laughs> 아, 네네네. 네.
우선은 이제 기록학자시잖아요.
네.
그럼 이제 기록에 대해서도 기록 자체적으로도 이제 연구를 많이 하셨을 텐데 당연히 기록을 많이 하면은 뭔가 메모리에 더 남기 때문에 하는 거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효율성을 높이는 걸 테고.
네.
여기서 이제 우문 먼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저를 욕하지 마십시오.
네.
<laughs> 근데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오래전 메모나 오래전 다이어리를 다시 펼쳐보면 이게 내가 쓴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생각이 하나도 안 나는 거.
음, 맞아요.
요거는 정상입니까?
안정상이죠.
정상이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러니까 사실 이 메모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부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렇게 뭘 음, 얘기를 우리가 나누다가 메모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렇죠.
걔는 그 메모를 나중에 보기 위해서 메모를 한다고 생각하시는 게 패착이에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메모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대화를 합니다.
네.
그러면 이 대화가 이제 길게 이루어지긴 하는데 그 긴 대화가 일종의 맥락 같은 걸 갖지 않습니까?
예.
일종의 이야기 구조로 되어 있죠.
네.
그러면 그 이야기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아, 그 이야기를 대표하는 키워드가 요거 두 개 단어 정도면 되겠네 하고 극단적인 요약을 해서 말하자면 어, 대화의 과정에서 어떤 내용을 어, 자기 내부에서 완전히 소화하고 이해하는 거.
네, 네. 네. 네.
요게 중요하거든요.
네.
요 요약 과정, 그러니까 대화의 내용을 자기화해서 이해하고 그것을 극단적으로 요약하는 것을 위해서 메모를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 메모는 안 보려고 메모를 해야 되는 거죠.
아.
어찌 보면. 그러니까 원래 목적은 요약에 있기 때문에.
다시 보려고 하는 게 메모가 아니라 아예 안 봐도 될 정도로 압축해서 요약하기 위한 게 메모다.
그렇습니다. 네, 자기화해서 압축하는 거예요. 이제 얘기가 좀 어렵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메모하고 막 기록해놔서 이건 나중에 봐야지 하고 생각함과 동시에 기억이 안 나게 돼 있어요.
오.
그러니까 메모의 원래의 그 기능을 사실은 상실한 상태에서 메모를 하시기 때문에 뭐 얘기 좀 길어질 수 있지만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무엇인가를 메모하고 기록한다는 것이 원래 목적이 뭐였겠어요?
네. 기억하기 위해서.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어, 또 있지만, 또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말로 하는 것을 말하자면 문서의 형태, 문자의 형태로 어, 만들어서 그것을 소통시키는 거거든요.
예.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자기 생각을 압축적으로 또 잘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쓰는 것이 기록의 원래 목적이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그 기록을 할 때는 남긴다기보다는 자기 마음이 고스란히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게 기록의 원래 출발이죠.
아.
따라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메모한다는 것은 그것을 나중에 읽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마음에 정확하게 이해된 것을 살짝 표출해두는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나와의 소통을 위한, 아, 나랑 한 번 더 대화하고.
맞습니다. 나와의 소통을 위한 기록이란 나와의 소통을 위한 요약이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나와의 소통을 위한 요약. 저도 이제 그 항상 이제 대담을 할 때도 요게 이제 받아 적고는 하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필드 기자 생활할 때 왜 기자 수첩이 세로로 생기어 있잖아요. 그게 딱 한 손으로 잡고 막 어떤 현장에서는 빨리 쓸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부분 기자들이 움직이면서도 쓰고 막 이러다 보니까 나중에 자기 글자를 못 알아봐요.
<laughs>
<laughs> 아, 근데 그걸 다시 보기 위함이 아니라 빨리 압축해서 나와의 소통을 하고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한 것.
아마 충분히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아,
기자 수첩이 아래 위로 길게 생긴 이유는 문장으로 쓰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예. 아, 키워드, 키워드.
기자 하실 때 키워드만 쓰시잖아요. 문장을 쓰려고 그러면 이미 행을 넘어가 버리니까.
네네네.
그래서 아주 요약적으로 압축적으로 하는 게 기자분들의 몸에 완전히 익혀 있으세요.
아,
그러니까 취재를 하면서 쭉쭉쭉 메모한 것을 부분 부분 보지만 메모함으로써 맥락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자기 몸에 또는 머리에 각인시킨 기억을 가지고 기사를 씁니다.
네. 음,
기사를 쓰다가 고유명사가 생각이 안 나면 수첩을 잠깐 보죠.
음, 네, 네.
이렇게들 쓰셔요. 요게 메모의 핵심적인 원리라고 저는 정말 <laughs> 여러분들에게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야. 아, 이거 언론인들도 이제 초반에 수습 기자 때 교수님을 찾아가야겠네요. 강의를 받아야겠네.
<laughs>
이게 왜냐면 그런 이제 키워드뿐만이 아니라 이제 뉘앙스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기사 쓸 때는 조사 하나가 어떻게 쓰이느냐에 따라서 되게 이제 기사가 백팔십 도 달라질 수 있어가지고 그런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만, 아, 이게 메모하는 이유부터 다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였네요. 보통 이제 사람들이 산책하면서 생각을 많이 하고 산책할 때 아이디어가 많이 떠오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샤워할 때 생각이 많이 나고 또 이제 화장실에서 아주 중요한 일을 보고 있을 때 생각이 많이 난다. 근데 그때 메모지라도 있으면 좋은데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즘에 뭐 스마트폰 갖고 다니시는 분도 많으니까 좀 해결은 되겠지만.
음, 음. 대체로 두 가지 방법이 있죠. 하나는 스마트폰을 갖고 계실 때는 스마트폰을 이용을 적극적으로 하시기를 전 권해요.
네.
스마트폰으로 빨리 치기가 좀 불편하시기 때문에 아주 간단한 키워드만이라도 산책하다가 잠깐 남겨주고 화장실에서 <laughs> 잠깐 남겨주고 이렇게 하는 게 일단 권하고요.
어. 네.
그것조차 어려울 때가 있어요. 물리적으로. 스마트폰을 들고 가기 어려운 환경일 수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뭐 예를 들어서 사우나를 하고 있는데 기가 막힌 생각이 떠올랐어.
예. 그쵸.
이거는 스마트폰에 기, 이, 말하자면 기억을 위해서 키워드를 넣는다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 말하자면 생각을 응축시켜서 키워드 속에다가 자기 생각을 막 꼬기꼬기 집어넣는 이런 일종의 생각의 압축 행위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네.
그거에 의해서 기억이 나는 거예요. 사실 핸드폰에다가 키워드를 넣고 나면 훨씬 더 기억이 잘 납니다. 왜냐하면 핸드폰에다 많은 걸 쓸 수 없어서 아까 얘기한 요약 응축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네. 음.
자, 똑같은 것을 이제 사우나에 앉아서 아, 이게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생각인데 이렇게 됐을 때는 그 키워드를 사진 찍어두듯이 머릿속에 생각을 해두는 거야. 한 번 하신 다음에 아, 내가 사우나에서 생각한 게 세 가지야. 요렇게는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음.
이게 몇 가지인가를 기억해 두는 것, 이게 이제 말하자면 어, 어떤 이미지를 연결지어서 사고하는 거랑 같은 것인데, 어쨌든 내가 사우나에서 두 가지 생각을 했어.
네.
그러면 두 가지라고는 기억을 해두시고 두 가지의 핵심이 되는 키워드는 머릿속에 마치 사진 찍듯이 각인을 시켜놓고 사우나가 끝나고 책상에 앉았어요. 어?
네.
사우나에서 내가 두 가지였지? 그럼 반드시 생각납니다. 여러분들 장 보실 때요.
예, 예, 예.
뭐뭐를 사야지 하고 갔을 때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잖아요.
와, 그때 진짜 난감하죠.
어떻게 하시죠? 어, 내가 오늘 사야 될 것은 다섯 가지야 하는 것을 기억을 해내고 가지 않습니까?
아, 아.
약간 기억이 안 날 때도 있지만 끝까지 생각하면 다섯 가지 반드시 기억나요. 이 원리를 이용하는 거죠.
근데 저도 기억력이 좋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뭐 할 때를 아, 이거 꼭 기억해야 돼라고 하면 사실은 조금 압박감이 들더라고요. 아, 이거 또 까먹으면 어떡하지?
네, 네.
까먹으면 어떡하지? 하다가 까먹고. <laughs> 야, 아, 그래서 몇 가지야 라고 먼저 압축을 해놓는 것도 도움이 되는.
도움이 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쭉 이제 메모, 기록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것은, 우리가 메모하고 기록할 때 시장 가서 내가 다섯 가지를 사올 거야 라는 거를 기억하려고 약간 머리에 힘을 주고 가잖아요.
네. 예. 네네.
평상시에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거나 누구랑 대화를 했어요. 그 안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지식이나 깨달음이 있었어요.
네.
그러면 시장 갈 때처럼 아, 그것을 기억해야지 하고 한 번은 힘을 주셔야 돼요. 머릿속에. 그리고 그 힘을 줄 때 그 힘 주는 키워드를 메모하고 기록하자는 거예요.
아.
그럴 때만 메모와 기록이 우리에게 굉장히 유용한 무기로 작동을 하는 것이죠. 그게 좋은 기록이고 그게 좋은 메모법이라는 걸 정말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마치 운동할 때 근육에 이제 힘을 주듯이 뇌 근육에도 힘을 준다라는 느낌으로.
맞습니다.
아, 그게 키워드, 그게 이제 사진처럼 찍어놓는 하나의 메모리가 되는 거고. 약간 이제 아까 스마트폰을 잘 활용하는 것도 좋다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예전에는 메모지, 다이어리 이런 걸 많이 쓰다가 지금은 거의 그런 거 쓰는 분들이 별로 없잖아요. 다 스마트폰을 쓰게 됐고. 이게 어떤 기록의 유용성 차원에서 보면 종이에다가 쓰는 거랑 스마트폰이나 이런 걸 태블릿으로 쓰는 거랑 차이점은 별로 없네요. 특히 이제 기억을 할 때.
저는 지금도 종이 기록을 좀 고집하는 편에 속하고요.
네.
어, 다만 이제 태블릿에 쓰는 것도 적극적으로 저는 권하고, 타이핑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네. 네네네.
어, 노트북에 타이핑하는 거나 태블릿에도 요새는 엄청 빨리 타이핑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뭐 또는 피씨를 이용하시는 거 다 오케이예요.
예.
그런데 저는 감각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만년필로 이렇게 저 이제 주로 만년필 많이 쓰는데 사각사각 소리, 요게 뭐 이 과학적인 얘기인지는 모르겠어요.
네. 뭐 만년필 갖고 다니시네요. 네. 네.
<laughs> 하여튼 그것을 더 머리에 각인시키는데 예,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네. 어, 촉감까지 같이 동원해서
또 뭐 태블릿도 할 수 있고 종이 그 다이어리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색연필을 많이 씁니다. 예, 기록을 해놓은 다음에 짬 시간이 났을 때 제가 이제 주황색, 어, 초록색, 노란색 이렇게 세 가지 색연필을 항상 들고 다니거든요.
색연필이요? 네. 아, 형광펜 같은 것도.
어, 형광펜으로 하셔도 되고 저는 색연필을 써요.
음,
그런데 에, 자기가 메모해 놓은 것을 중간에 보면서 이렇게 어, 표시를 합니다.
한 번 더 밑줄 그어보고.
네. 그렇게 해두면 그게 더 머리에 각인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저런 거를 고려하면 타이핑보다는 역시 손으로 쓰는 것이 에, 기억을 위한 어, 메모 기록의 측면에서는 뭐 유리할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을 저는 갖고 있어요.
음, 아,
근데 이거는 과학적 증명이 된 이야기라기보다는 어, 저희 취향을 포함한 얘기고요.
아, 아,
어쨌든 중요한 것은 기록을 하는 그 행위가 재밌어야 돼요.
아, 기록하는 행위 자체가 재밌어야 된다.
예. 처음에 글씨를 쓰면 글씨를 나는 잘 못 써서 기록하는 게 좀 불편해 이러신 분들 있죠.
예.
제가 권하는 것은 보름만 하시잖아요. 글씨가 훨씬 <laughs> 좋아져요. 빨리 쓸 수 있게 되고 또 거기에다가 색연필로 이렇게 표시를 해두지 않습니까?
네네.
글씨를 잘 못 써도 결과가 예뻐요. 그러니까 이런 자기 몸에 그것을 이렇게 착 붙여서 일상생활의 습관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좀 즐거운 노력들, 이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야, 네,
막 그냥 공부하듯이 글을 쓰고 메모를 하고 글을 쓰고 기록을 하고 이렇게 해서는 우리 삶에 정말 유용한 수단으로 기록이 다가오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과 관련해서는 매체는 무엇을 해도 된다라는 게 이제 정답인데, 좀 더 머리에 각인을 하려면 어, 사각사각 소리까지 느끼는 이 아날로그 필기가 나쁘지 않다.
음, 아,
그래서 다이어리, 다이어리 쓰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권하고요. 또 기록을 한 다음에 그냥 내팽겨두지 말고 시간이 났을 때 들춰보면서 색연필로 표시해가면서 빙긋이 미소 지으면서 아, 기가 막힌 생각이네.
한 번씩 보고,
아, 그 책을 읽었을 때 맞아. 저 내용은 너무 감동적이야.
음,
이렇게 계속 반추하면서 지내시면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면 소모적으로 산다는 느낌을 받을 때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기록을 하고 생각하고 되뇌이고 하면 소모적인 삶이 아니라 끊임없이 누적되는 삶을, 네네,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돼요.
아, 쌓여가는, 아,
이게 제가 이제 기록형 인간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기록형 <laughs> 인간이 되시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지식이나 지혜나 아이디어가 몸에 쌓여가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이 느끼시게 될 거예요.
저희의 그 모토 중에 하나가 자산의 복리 효과뿐만이 아니라 지식과 자산의 복리 효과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식도 계속해서 쌓여가는 거잖아요. 복리처럼. 아, 기록형 인간. 기록하는 행위 자체가 재밌어야 한다.
그 말씀 중에 이제 기록도 하다 보면 늘게 된다.
네.
글씨도 늘게 된다.
네.
저도 얼추 그러니까 한글을 떼고 나서 한 삼십오 년은 지났을 텐데 이게 글이 안 늘지. <laughs> 이게 메모를 하는 것도 막 방법이 있나요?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 보면 성격 자체가 깔끔하고 글씨 예쁘게 써서 태블릿에 쓰더라도 막 정말 정리 잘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뭐 그냥 개발세발 막 글자 날아다니고 막 이런데 그것도 중요합니까?
음. 중요한데요.
예.
자기 글씨를 마음에 들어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게 근데 이제 보기가 어떠냐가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
근데 이게 이제 글씨가 정말 수려하지 않은 분들도 제 경험상으로는 칸을 넓게 띄우고 쓰시잖아요.
네.
그러면 글씨가 예뻐 보입니다. 깔끔해 보여요.
아, 글씨 크게 쓰고 줄 간격 띄고 막.
그러니까 네, 노, 맞, 맞아요. 노트의 줄이 이게 되게 얇게 돼 있잖아요.
아, 네네네.
넓은 게 한 팔 밀리미터 막 이런 거거든요.
네.
그러면 글씨를 잘 못 쓰는 사람은 거기 쓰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두 줄에 하나씩 <laughs> 쓴다고 생각을 하시고 칸을 넓게 넓게 쓰시면 아까 얘기한 대로 색연필로 조금씩 치장하고 이러면 훨씬 더 예뻐집니다.
아, 하나.
그래서 그게 익숙해지고 자기가 어, 메모하는 스타일이 이제 몸에 배게 되면요.
아, 네.
글씨를 잘 쓰건 못 쓰건 자기 마음에 드는 어, 메모 결과를 취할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루 일상을 살 때 제가 그래서 월간 다이어리를 권해요. 사실 해외에서는 네, 한 달에 한 권씩 쓰는 다이어리.
월간 다이어리. 한 권에 한 달.
이게 해외에서는 정말 많이 쓰는 스타일인데 한국은 다이어리 그러면 다 연간 다이어리를 쓰잖아요.
오. 네. 연간이죠, 연간. 예.
그런데 연간 다이어리는
은행에서도 연간 다이어리 주고.
이제 회사에서 그 연간 다이어리를 좀 무슨 수첩처럼 같이 쓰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여러분들 다 경험하시지 않으세요? 일월 중순까지 쓰고 안 써요. 일 년 내내. 월간 다이어리, 이 얘기 좀 길어지니까 제가 단, 어, 짧게 <laughs> 맞아요.
다이어리 막 종류별로 쌓이죠. 어느 은행에서 준 거, 증권사에서 준 거, 회사에서 준 거 막 있죠.
제가 월간 다이어리를 강조하는 거는요.
네네.
월간 다이어리 형식이 하루의 일정 뭐 등등을 플래너 쪽이죠.
음.
그거를 쓰고 그 다음 쪽에 반드시 메모지가 저는 네 쪽 이상씩 들어가 있는 그런 다이어리를 권합니다.
네네네. 음.
그러니까 하루 시작할 때 플래너 쓰고 뭐 그다음에 어 일, 일기처럼 하루가 끝난 다음에 뭐 메모 또 하시고 또 무슨 평가도 하시고 뭐 이런 분들이 계실 텐데 그게 이제 한쪽 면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 면부터는 네 쪽이나 여섯 쪽 정도씩 메모지가 붙어 있고 그 다음 날은 또 이제 플래너가 붙어 있고 이렇게 되면 하루에 네 쪽이나 여섯 쪽 메모를 꼭 하게 될 거 아닙니까?
네. 음.
이 강제가요, 사실은 기록형 인간을 만드는 데는 결정적이에요.
아.
그래서 저는 그걸 권하는데, 자, 하루에 네 쪽이나 여섯 쪽으로 메모를 일주일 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아. 네.
어떻게 이 펜으로 쓰는 게 익숙해지지 않을 수 있겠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칸을 넓게 넓게 하고 <laughs> 거기다 색연필 표시까지 해서 일주일을 해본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음.
음. 저는 서서히 자기가 메모한 결과가 아, 마음에 드는 그런 상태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된다고 봐요.
음. 음.
요 재미가 우리에게 기록 습관을 붙여줍니다.
네.
저는 이런 걸 <laughs> 좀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말 적극적으로 좀 권해서 모두가 기록하는 삶, 그래서 지식이 누적되는 삶, 그래서 아, 나도 굉장히 현명하고 지적으로 풍요로운 사람이야, 이런 좀 자신감을 갖고 사는 이런 삶을 우리 모두 같이 좀 영위했으면 하는 욕심을 제가 갖고 있어요.
어. 음. 아. 요것도 재미를 붙이는.
물론입니다.
아, 좋습니다.